안녕. 공부 휴식 중 보는 영상을 만드는 타스형이야. 이 영상은 예전에 한번 올렸던 영상을 새롭게 수정해서 올리는 거야. 워낙 중요한 내용인데 당시엔 채널이 작아서 잘 전달이 안 된 것 같더라고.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제대로 내용을 알려보려고 그래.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에서 재미있는 말을 하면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깔깔 유머집을 보고 유머를 하나 준비해왔어요. 마음에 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양치기가 사는 동네는 목동. 미안, 싫어요만은 제발 참아줘. 그러면 얼른 본 주제로 들어가 볼게. 먼저 내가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을 이야기해 볼게. 500원짜리 동전을 보면 학이 새겨져 있는데 이 학의 머리가 오른쪽을 향하는지 왼쪽을 향하는지 명확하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다들 헷갈려 하더라는 거야. 아마 너희들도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을 거야. 책에서 보긴 봤는데 시험장에서 이상하게 안 떠오르거나 파리바게트와 파리바게뜨 중에 어느 쪽인지 헷갈린다거나 자주 가던 단골 카페의 상호명이 생각 안 난다거나 익숙한데 정확하지 않은 기억이 많다는 거지. 사실 이건 당연해. 반복해서 주입하기만 하는 지식은 익숙해지기만 하지 제대로 외워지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거의 100년 전쯤부터 관련 연구 결과가 있었어. 바로 인출에 대한 연구야. 헨리 레디거 외 2인이 저술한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라는 책을 보면 암기의 핵심은 반복이 아니야. 정확히 말하자면 단순 반복이 아니라 반복 인출이 암기의 핵심이야. 인출은 어렴풋하게 아는 지식을 꺼내보는 사고활동을 뜻하는 개념이야. 예를 들어서 집에 가장 가까운 식당 상호명이 생각 안 난다면 그냥 한번 보고 몇 번 연상을 해보는 것만으로 충분히 외울 수 있어. 하지만 별 신경 쓰지 않고 보기만 한다면 별 효과가 없는 거야. 똑같이 반복하더라도 특정 정보에 집중해서 해당 지식을 꺼내보고 활용하면 훨씬 더 암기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야. 이건 메타인지와도 연관되어 있어. 일단 꺼내봐야지 내가 제대로 아는 것인지 익숙한 것뿐인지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렇다면 이 인출을 어떻게 응용할 수 있을까? 인출의 종류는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응용도 다양하게 할 수 있어. 하지만 가장 쉬운 것은 바로 시험을 보는 거야. 예를 들어 너희들이 어떤 대상을 외우고 싶다면 그냥 다양한 방식으로 시험만 봐도 암기에 상당히 도움이 돼. 예를 들어 쓰면서 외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그냥 펼쳐두고 반복해서 쓰는 단순 반복을 하지 마. 이건 뇌에서 해당 정보를 꺼내는 인출 활동이 없어. 그렇다면 암기 대상을 잠깐 본 다음 책을 덮어. 그리고 백지에 적는 테스트를 해보는 거야. 백지 복습법이라고도 하는 방법인데 정말 효과가 좋아. 이건 체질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사람이면 반복 주입보다 반복 인출이 더 효과가 좋아. 만약에 읽으면서 외우는 것을 좋아한다면 요약을 해봐. 그리고 그 요약한 것을 보고 전체 내용을 떠올려 보는 거야. 최소한의 힌트만 가지고 반추를 하는 것이나 해당 정보를 활용해서 요약해 보는 것은 모두 인출 활동에 해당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반복해서 시험을 보는 것만으로도, 심지어 그 시험이 성적에 들어가지 않아도 암기에 효과적이래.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반복 주입이 반복 인출보다 낫다는 사람이 있어. 만약 인출보다 주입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너희들 뇌는 단골 식당 메뉴판을 교과서보다 더 자주 보니까 그걸 중요하게 간주할 거야. 메뉴 이름은 외워도 세법책은 못 외우는 거지. 뇌는 너무 효율적이어서 그냥 편하게 자주 볼 수 있는 것은 장기 기억으로 변환시켜주지 않아. 그것보다는 그 기억을 자주 꺼내서 사용하면 할수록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장기 기억으로 바꿔줘. 대신 인출은 매우 고통스러워. 고통스러운데 효과적인 암기법이야. 그러니까 이것은 유념했으면 좋겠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은 세무사 메이커 Q&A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